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하만이 오히려 죽게 됩니다. 하만의 재산과 권력은 모르드개에게로 넘어갑니다. 모두 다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으로 왕 앞에 나아갔기 때문이죠. 에스더가 얼마나 기뻤을까요? 자신의 손으로 아버지 같은 모르드개를 구했다는 사실이 에스더에게는 참 기쁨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여전히 울고 있습니다. 자신들에게는 좋은 일이 생겼지만 여전히 유다 백성들에게는 위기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아달월 십삼 일 유다 백성을 죽인다는 조서가 여전히 유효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슬피 울며 왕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보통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기쁨에 취해 있느라 주변의 아픔과 슬픔을 외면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부자가 거지 나사로를 외면했듯이 말이죠. 그러나 에스더는 자신의 기쁨에 취하지 않고 주변 이들의 아픔과 슬픔에 동참합니다. 같이 울어줍니다. 오늘 저희들도 함께 우는, 울어주는 신앙인이 되기를 진심으로 권면드립니다.